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7급 종합반 학생들 맞으시죠? 네, PSAT 과목 중에서 여기 언어 논리가 제일 마지막 순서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난주 한 주간은 수업 없었죠? 쉬시는 동안 뭐 하셨어요? <laughs> 쉴 땐 잘 쉬어야 돼요. <laughs> 오전에 수업 없을 때 참 좋았는데, 자, 오늘부터 이제 2주간 저하고 이제 아침 9시부터 11시까지 2시간 동안 만나시게 될 거예요. 반갑습니다. 저는 문덕윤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굉장히 오래간만에 여기 베리타스에 왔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오늘은 좀 일찍 와가지고 구경을 좀 했어요. 네, 학원은 되게 많이 변했는데, 야, 이게 동네는 그대로 있어요. <laughs> 네, 사실 여기는 제가 학생이던 시절부터 큰 변화가 없는, 그래서 되게 정겨운 동네였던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오늘 처음 보니까요. 다들 굉장히 반갑고요. 사실 언어 논리라고 하는 과목이 우리 여러분들께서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 준비해야 되는 과목들 중에서는 생각해 보면은 가장 친숙한 과목일 수도 있어요. 그쵸? 왜냐하면 아주 어릴 때부터 글을 읽고 답을 한번 맞춰봐. 이거는 매번 했던 거거든요. 사실 과목의 종류만 계속 변하지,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시험지를 읽고 출제자가 의도하는 방향에서 답을 한번 찾아내봐. 이런 의사소통을 하는 건 아주 기본적인 작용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언어 논리는 과목을 규정해 두지 않고, 자, 내가 지금부터 너희에게 이 텍스트를 얼마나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는지, 정해진 시간 안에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지, 나아가 문제를 낸 사람이 이런 활동을 해봐 라고 요구를 했을 때 그 요구에 맞춘 수행이 가능한지 이걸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아주 기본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물어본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과목은 절대 낯설지가 않아요.
참 재밌는 현상이 근데 있어요. 그래서 언어 논리는요, 너무 친숙하잖아. 너무 친숙하기 때문에 점수가 잘 움직이지 않아요. 높게 책정이 되면 책정된 대로, 낮으면 낮은 대로 잘 변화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는데, 그런 일이 벌어지는 이유는 사실은 간단해요. 독해력이라고 하는 거가요, 여러분들께서 사용하는 글 읽는 습관하고 굉장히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습관이라는 건요, 내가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야지 이런 영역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자연스러운 습관이기 때문에 거기에 점수가 달라붙어 있으니까 변화가 잘 일어나지는 않는 그런 거였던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요, 우리 그냥 뭐 원래 하던 거니까 그냥 문제를 풀어볼까요? 이게 아니고 지금 교실에 앉아서요, 이제 나중에 모의고사 들어가기 전에 이제 2주간 저하고 기본 강의를 하는 단계예요. 그렇다면 강의에서는 뭘 하는 게 좋을까? 그치? 이런 종류의 시험에서는 강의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내가 어떤 습관으로 글을 읽고 있는지 습관을 객관화하는 작업이 먼저 필요할 거예요. 그렇죠? 습관을 객관화시켜서 보는데 좋은 방법은 기출문제가 어떤 방향에서 출제가 되어 있는지, 이런 종류의 활동을 나한테 요구하는 형태로 유형이 만들어져 있다고 하는데 그 유형에 내가 얼마나 대비가 되어 있는지 1차적으로는 유형별 접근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저하고 올해 우리 여러분들께서 시험 보러 가기 전까지 이제 두 종류의 강의를 만나시게 될 건데요. 첫 번째 강의가 지금 우리가 만나고 있는 기본 이론 강의. 이 기본 이론 강의에서는 자, 방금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습관을 객관화시켜 보기 위해서는 유형 점검을 할 필요가 있어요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하면 내 습관을 아는 것도 중요한데 그 습관이 시험에 맞춰지는 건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낸 사람의 습관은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걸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습관을 제가 여기에 읽어드리려고 온 거예요. 유형별로 분류를 해서 접근을 할 거고, 유형별 접근을 하는 과정에서 시험의 논리를 보여드릴 건데, 이 시험의 논리를 읽고 이해하는 데에는 어떻게 생각해보면 우리 여러분들한테는 기출문제 이미 다 봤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유형별 접근에서는 기출로 기준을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때 사용을 하게 되는 거는 기출문제들을 활용을 할 거예요. 오늘 우리 여러분들 받으신 교재가 바로 그 기출문제들을 정리해 놓은 우리 1차 기본 교재가 될 건데요. 자, 교재가 두 권으로 구성이 돼 있죠? 두 권으로 돼 있는데, 첫 번째 권, 자, 여기 첫 번째 권은 적성평가의 정말 1차 텍스트 기출문제집이에요. 올해 2021년 시험까지 너무 오래된 거는 좀 자르고 2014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8개년어치의 기출을 묶어두었습니다. 문제하고 해설, 그래서 연도별로 한번 묶어두었고, 그리고 두 번째 책에서는 독해원리편, 그래서 이 교재가 우리에게는 강의 교재가 될 거예요. 자, 교재를 열어보시면은 1권에는 문제별로 해설이 전부 붙어 있죠? 그리고 2권에는 2권이 훨씬 얇아요. 얇고 작아요. 해설은 붙어 있지 않고 정답표가 붙어 있어요. 이 교재를 조금 더 작게 만든 이유는 이거는 수업 들을 때 들고 다닐 거니까 가벼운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그리고 해설이 안 붙어 있는 이유는요. 제가 문제 옆에, 이 문제들 옆에 전부 이 출처를 정리해 두었어요. 그래서 몇 년에 몇 번 이렇게 붙어 있고 여러분들 받으신 기출문제하고 번호를 맞춰두었기 때문에요. 교재에서 채점을 할 때 필요한 거는 정답표만 있으면 충분할 거고, 이제 문제를 공부를 하다가 아, 내가 이 문제는 좀 해설을 읽어보고 싶어 생각이 드실 땐 거기 출처를 보시고 여기 해설로 돌아가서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굳이 두 번 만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구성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해서 교재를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교재가 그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1권은 제가 수업 시간에 자, 여러분 내일은 이걸 가지고 오세요, 1권 갖고 오세요 라고 따로 안내하지 않는 한 2권을 보면서 진도를 맞춰 오시면 돼요. 1권은 공부하시는 공간에 잘 두시고 보면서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도 언젠가는 시험 보기 전에 한번 다시 풀어야 될 거니까 그때 묶어가지고 1권은 연도별로 한번 꼭 체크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교재 목차 열어보시면 레슨이 총 7개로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레슨은 이해하기 굉장히 쉬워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저 레슨 하나가 저하고 하루에 만나서 끝나게 될 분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은 레슨 0과 레슨 1에 해당하는 내용을 진도를 나갈 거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미리 예습을 해와 주셔야 돼요. 레슨 1까지는 예습이 딱히 필요하지 않아요. 그렇게 되게 맞춰 놓았고요. 첫날은 예습이 안 돼 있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시간부터는 제가 따로 어디까지 예습이에요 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레슨 맞춰서 그 다음 회차 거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주 토요일 날에는 이번 주 토요일과 다음 주 토요일이 되겠죠? 토요일에는 한 주어치의 공부를 묶어서 정리를 하는 모의고사가 준비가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전에 받아서 여러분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기본 이론 때 모의고사는 모의고사 문제하고 기출문제가 조금 섞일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을 진행을 한 주간 공부를 하면서요. 이 유형은 오늘 이번 주에 꼭 짚어보고 가야 되는데 이거를 수업 시간에 다루기에는 좀 분량이 넘치고 그래서 이거를 문제를 풀고 가는 걸로 분류해야겠다 하는 문제는 토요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다만 기출문제만 들어가게 되면 다소 우리 여러분들이 긴장감이 이렇게 안심이 되잖아요. 그래서 긴장감이 좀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새로운 문제도 몇 가지 좀 살짝 섞어가지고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언어 논리는 60분에 25문제죠. 그래서 그 25문제 60분 시간에 맞춰서 준비를 해드릴 거니까 토요일에 꼭 문제를 받아서 푸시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강의계획서 지난 시간에 받으셨을 건데요. 강의계획서 상에서 보시면은 지금 교재 쭉 나오고 맨 마지막에 부록으로 7급 PSAT 모의평가 여기 보이실 거예요. 여기 지금 진도의 레슨이 총 8회니까 레슨 순서대로 맞춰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레슨 7까지 하면 하루가 남잖아요. 그 하루 남는 시간에는 부록에 있는 7급 PSAT 모의평가 전 문제를 우리 여러분하고 마지막 시간에 해설을 할 겁니다. 물론 5급에도 존재했던 과목이 언어 논리라서요. 우리 여러분이 과목이 낯설진 건 분명히 아니죠. 하지만 시험의 종류가 바뀌었거든요. 시험의 종류가 바뀌면서 여러분 7급 모의평가 문제가 예시문항으로서 출제가 된 양상을 보면 5급에서 이걸 한번 측정해 볼게요 라고 제안을 했던 것과 약간 방향이 달라진 부분은 있어요. 조금 더 제너럴하고 좀 더 실무적인 쪽으로 내려온 경향성이 있는데 그 경향성에 해당하는 부분은 좀 꼼꼼하게 점검을 하고 갈 필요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기본 이론에서 총 2주간 공부를 같이 하고 나서 두 번째 만나게 될 때는 이제 실전 모의고사 훈련을 하게 될 텐데, 이 모의고사는 7급 PSAT 모의평가의 유형에 맞춰서 여러분한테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모의고사 유형을 들어가기 전에 8회차의 마지막 시간에 모의평가를 보고 그리고 시험으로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 모의고사는 60분 25문제 형태로 실전과 똑같이 구성을 해드릴 거고요. 총 6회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서도 플러스에서 토요일에 모의고사. 토요일 모의고사는 이거는 강의는 안 붙고 해설이 서면 자료 형태로 여러분한테 제공이 될 거니까요. 토요일 아침에 나 이번 한 주간 공부 잘했는지 가벼운 마음으로 점검을 한다 라고 하는 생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는 6월 달에 우리 종합반 일정에 맞춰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하고 한번 더 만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올해 제가 시험을 준비하면서 언어 논리는 이렇게 공부하게 되는구나 라고 여러분 머릿속에서 시간적으로 계획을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하게 될 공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